일단 올라가 볼게요. 일단 뭐 변화가 있는지. 그 읽는 거 설명에 지하 일 층에서 전력을 켜고 내려가서 다시 켜고 올라오면은 뭐가 될 거라고 하는데, 바뀔 만한 게 여기. 아, 근데 여긴 열쇠가 필요했어. 여긴 열쇠가 필요했고. 아, 여긴가? 여기 안 보이는 곳 여기가 열리는 건가 혹시? 나머지는 다 갈 수 있잖아. 여긴 레드키 방이고. 그쵸? 나머지는 다 갈 수 있잖아. 못 가는 데가 없어 애초에. 여기 받고. 여긴 열쇠 필요했고. 그럼 여기밖에 없겠네. 이건 뭐 추릴 것도 없다. 어, 이러면 그냥 여기로 올라갑시다. 코너만 조심하면서. 조심하면서. 아, 여기 건너편에 저기 있네. 아, 이거 안 닿냐? 아, 까비. 어? 이리 와봐. 그치. 뚜시. 뚜시. 네가 산맛을 알아? 뚜시. 그럼 여기가 보스방이네. 깨달았다. 씨. 보스방 같은 느낌. 딱 봐도 보스방. 저기는. 누가, 누가 봐도 보스방이야. 게임을 해본 사람이라면 알아. 깨달았다, 깨달았다. 저기가 보스방이네. 저 왼쪽이가 보스방이네. 아, 근데 보스방, 보스도 투명이면 어떡함? 아니, 보스도 투명이면 대참사인데? 일단 여기 들어와지고. 참, 주사약. 나 주사, 주사약 많잖아. 쓰면 돼, 쓰면 돼. 그리고 상가, 술탄, 술탄도 챙기고. 이렇게. 오케이. 일단 문은 돼 있고. 도핑 먼저 하고. 아씨, 맵도 안 보여. 도핑 먼저 합시다. 사용하고, 사용하고. 아, 지혈 주사약이 없는 게 아쉽네. 가자. 뒤로 굴 준비 항상. 어, 발소리 나. 어? 로봇이다. 제가 보스인가봐. 잠깐만, 싸울까? 아씨, 어디 갔어? 싸우자. 쟤 멈추면 딱 쏘자. 오, 야야야. 야, 뺑뺑이 해야겠네. 이거 이, 그냥은 못 잡겠다. 와라, 와라, 와라.
뭐야? 아니, 어그로가 풀렸는데? 뭐지? 아, 짜랬네. 와라 와라. 위로 오네. 나한테 무적의 섬광탄 있다. 다운. 우씨. 뛰라이 뛰라이 뛰라이. 네. 일단 노란색 먹고 빨간색 빨고. 아 씨발, 잘못했다. 오, 으차. 보고 피해, 보고 피해. 아, 잠깐만. 화상, 화상, 화상. 화상, 화상, 화상. 어? 보스카? 어, 예. 심노. 아니, 로, 어? 제일의 허가증 레벨 삼. 실험실에 기밀 출, 기밀 구역 출입이 가능하다. 이건 뭐야? 바리케이드 헬멧. 와, 시야 레전드. 와, 생긴 거 꼬라지 이거 레전드네. <laughs> 아니, 생긴, 아니, 생긴 거 왜 이따구로 생겼대? 응? 와, 다라이 살벌하네. 응? <laughs> 아니, 어느 방향에서 봐도 똑같아, 얼굴이. <laughs> 이야, 다라이 살벌하네, 진짜. 사렙 헬멧이네. 총기 헤드샷 데미지 영 점 영오? 아, 이거 왜 끼는데? 이거 끼지. 읽기. 여, 영어 실험체 코코코코코, 코코코코는 모든 유형의 데미지에 대해 매우 강력한, 매우, 아, 강력한? 매우 강한 저항력을 가지고 있다. 하지만 공간 속성은 그의 에너지 균형을 무너뜨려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. 아, 그 공간 관련된 무기를 들고 가야 되네.
영호 실험체래. 영호 실험체. 첫 번째 실험체란 거잖아. 그럼 첫 번째 실험체 특 대부분이 이제 제일 센 놈임. 우주선 생산을 위해 우리는 결정체 채굴 속도를 다그쳤다. 채굴량이 증가하면 균열이 더욱 빠르게 붕괴된다. 아, 행성이 분해될지 모른다. 뭐 쟤네들이 그쵸? 근데 확실히 랩 오면서 이거 있잖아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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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기 잘했다. 다 익었거든요. 저 이거 이게 진짜 도움 많이 되네. 근데 여기 보스는 확실히 호구다. 조금 다시 그 되뇌어 보자면은 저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 여기서 어그로 끌려서 왼쪽 들어갔을 때 갑자기 어그로 풀린 것도 그렇고 약간 그 보스에서 호구기가 좀 다분하게 느껴졌달까? 그리고 총알도 보고 피할 만해. <laughs> 아 진짜로. 오케이, 탈출합시다. 좋았다. 판단 레전드. <clears throat>